지금 우리 물 상태는 아마 농어촌공사에서 그 정기, 예, 예.
그 전체적인 그 관리는 농업청, 어, 농업, 농업기반공사 거기에서 총괄적인 관리를 하고, 이제
관리는 농어촌공사. 예, 예. 예, 예.
주변 공원은
그럼 그 수질 오염 그 상태에 대해서는
상,
예.
그, 그 기반공사에서
맨 그 관리하는 거. 예.
정기적으로 수질, 예, 수질
정기적으로 그걸 하는 거죠.
예, 물 검사도 하고,
검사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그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최근에 그 수질 그 검사하신 데이터가 있으면은 그거를 제가 저한테 예, 받아가지고 예, 예.
그, 예, 받아볼게요. 농어촌공사에 받아가지고 의원님한테, 예, 그저 찍어갖고 카톡으로 보내드리는지 그렇게 할게요.
예, 그거 한번 걸어주시면 돼요. 굳이 안 오셔도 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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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내용은 확인만 해보면 되고요. 그런 계획으로 한번 뭐 벌써 어쨌든 뭐 물 비린내부터 해가지고 운동을 매일 하시는 분들이 남해지 이용하시는 분들이 내가 알기로 한 몇천 명은 안 되겠어, 그지?
예. 예, 저도 확인 한번 해볼게요.
음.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그 명절 쉴 때 마침 또 한 두 분 만나 뵌 분들이 또 나한테 말씀하신 부분이 있으니까 어떤 뭐 데이터가 기준이 있으면 그걸 또 바탕으로 한 말씀을 님한테 한번 말씀도 드리고 또 과장님도 한번 점검 많이 해보신다니까 그것도 매일 또
예.
예.
운동도 하시고 또 점검하신다 하니까
제가 안 그래도 그 낚시 금지 지정되어 있고 해서 수질 상태라든가 뭐 이런 상태를 아침에 틈틈이 한 번씩 가가 확인하고 있습니다.
예, 뭐 충분히 신뢰는 갑니다만 그래도 뭐 좀 뭐 확실한 어떤
예. 이 연꽃이 수명이 다 돼서 아마 그럴 수도 안 있겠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.
그쪽에는 연꽃이 없잖아.
연꽃 많습니다.
연꽃이 이쪽에 있잖아.
연꽃 있다 하더라도 바람, 바람이 불면.
상류 쪽에 있잖아.
연꽃이 있는 데가 수질 상태가 좀 안 좋다는 이야기도 뭐 좀 들었죠.
상류 쪽에.
근데 원래 연꽃은 수생, 수생, 수, 물을 정화시키는 그런 식물들인데
근데 이게 이제 너무 많으면 또 이 썩어가지고 잎이 지고 이러면 그 물속에서 썩잖아요. 그게, 그게 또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.
어쨌든 뭐 가장 최근에 수질 검사했는 게 제일 뭐 예, 예, 그거 좀 부탁 한번
예, 예, 맞습니다. 그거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
그게 없으면 또 저희들이 또 물을 떠서 검사 한번 해서 의원님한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드리겠습니다. 음. 그러면 만약에 그 최근에 그러니까 이제 물도 상층이 있고 물 높이가 바, 저, 저 저수지 바닥이 있으니까
예. 예.
그거 뜨는 방법이 있습니다.
방법이 있어요.
예, 예, 우리 그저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바닥 부분하고 위에 부분하고 그죠?
그러고 그 부분에 남매지 수질이나 물관리, 저수지 관리는 농어촌 공사에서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정확하게 자기들이 정밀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행정이라는 게 또 제가 이제 보는 때는 문제가 되지 않으면은 조금 어떻게 하면 좀, 음, 좀 해오던 방식대로 크게 벗어나지 않은 틀에서 해오지 않을까.
예.
좀 그 대연한 그런 도 있을 수 있다.
그런 그것도 있죠.
그래서 어떤 이번 또 계기로 제가 질의드린 그 시점으로 해서라도 가장 최근에 했으면 최근에 것이 가장
예, 예. 예, 예, 예.
예, 맞습니다.
신뢰가 가는 것이고 또 돼 있지 않다면은
예, 맞습니다.
예.
또 이번 기회로 해서 그 신뢰 있는 또 기관에다가 의뢰하셔서 한번 수질에 대한 전체적인 점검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, 뭐 괜찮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그래 할게요.
한번 부탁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빠른 시간, 가급적이면 빠른 시간에.
예, 예. 그렇습니다.
차 한잔.
하십시오.
예.
제가 전화 한번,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예, 예,
지금 바로 한번 전화해보래.
예.
예.
예, 있는가?
추석 때 어디 가시진 않습니까?
전에 갔다 왔죠.
전에 갔다 오셨어요?